잡아당기지 마. 잠들어라! 괜찮아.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괜찮아. 잘 될 거야.
일제사탕 지금이다. 알겠습니다. 물결의 장벽 놓치지 않아요. 떨어져요. 별똥별처럼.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가지고 노는 거야. 잡아당기지. 빠릿빠릿하게. 졸려. 부탁 나가자고.
타겟
나름 성과가 있네요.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확인. 일제사탕 바이바이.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가지고 노는 거야. 잡아당기지 마. 조심해. 가지고 노는 거야. 가지고 노는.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놓치지 않. 일제사탕 삭제합니다. 물결의 장벽.
조심해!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가지고 노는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마.
타겟 확인.
나름 성과가 있네요. 별거 아니죠.
양호. 떨어져. 별똥별처럼. 핫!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
나름 성과가 있네요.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일제 사탕. 지금이다.
잡아당. 조심해! 더 뜨겁게! 다 같이. 괜찮아, 잘 될 거야. 가지고 노는 거야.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나름 성과가 있네요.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이렇게요? 일제 사탕. 지금이다. 물결의 장벽.
조심해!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가지고 노는 거야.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마.
놓치지 않아요. 떨어. 별똥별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별거 아니죠.
일제수탕 삭제합니다.
조심해! 네, 가지고 노는 거야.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곧딱
나름 성과가 있네요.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일제수탕 바이바이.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빛. 타겟 확인. 물결의 장벽. 부서져라.
드디어 끝났다. 돌아가면 하루 종일 자도 돼? 아, 안 되겠다.